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프로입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고, 지금 여러분들도 비트코인이 신고가 달성하니까 이제 코인 쪽에 불장이 올 것 같아서 굉장히 관심 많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 원화로는 아직 비트코인이 신고가까지 얼마 남지 않았고 비트코인이 원화로는 신고가를 갱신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어제 왜 비트코인이 해외에서는 신고가를 달성했는지 잠깐 경제 캘린더 좀 보고 가실 건데요. 어제 간단하게 시황을 좀 보시면 어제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예상치보다 더 적은, 연속으로 실업하신 분들이 더 적은, 그리고 연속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실제로 적은 이런 모습을 보여줘서 미국 경제가 굉장히 튼튼하다라는 걸 보여준 대표적인 지표로 지금 쓰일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미국 경제가 튼튼하다 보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금리 인하를 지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파월 연준 의장은 금리 인하는 당분간 없을 것이다라는 기조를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고 있는데, 파월 의장의 기존의 금리 인하를 지지하는 이런 지표가 나와 버렸다 보니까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 금리 인하가 돼야 진정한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어제 나온 지표는 금리 인하에 도움이 되지 않는 지표가 나와줬다. 그래서 어제 상승은 사실 우리가 예측할 수 없었지만 경제 전문가들이 이 지표를 어떻게 해석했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미국 경제는 긴축 중입니다. 트럼프의 관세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몰라서 실제로 미국은 고용을 많이 하고 있지 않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건수가 미국이 경제가 튼튼해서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줄어든 게 아니라 그냥 경제가 안 좋은데 단지 관세 때문에 기업들이 인원을 뽑고 있지 않다 보니 자연스럽게 준 거다 라고 해석하는 분석이 나오자마자 어제 비트코인이 굉장히 급등을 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튼튼하면 금리 인하를 안 하겠죠. 근데 미국 경제가 튼튼하지 않다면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제 나온 지표가 미국이 굉장히 튼튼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지표였으나 전문가들의 분석은 달랐다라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 지표가 무슨 말이냐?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무서워서 기업들이 긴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지표는 미국이 튼튼해서가 아니라 미국이 지금 굉장히 긴장하고 있다는 지표로 해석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지금 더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뭐냐? 이건 지금 씨엠이에서 금리 인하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지금 퍼센테이지, 기대 퍼센테이지를 나타낸 건데 금리가 동결될 것이다. 한마디로 칠월에도 금리가 동결될 것이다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금리 인하를 하지도 않았는데 자산시장이 이렇게 올랐다? 이 말이 잘 해석을 해보시면 무슨 말인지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구월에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이 자산시장은 엄청나게 폭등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도 우리가 반드시 준비해야 됩니다. 자, 결국에 지금 테조스까지 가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이게 결국에 중국 코인인데 마지막에 메이저 코인들 다 달리고 중국 코인까지 달려가는 이런 것들이 이제 불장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면 좋거든요. 지금 다른 중국 코인들도 많이 가고 있어요. 비체인, 테조스, 이더리움 클래식 다 중국 코인입니다. 중국 코인들이 가고 있는데 지금 중국 코인들보다 미국에서 어떤 호재가 존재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지금 금리 인하에 따른 자산시장 간 상관관계 분석이 가장 중요하다. 제가 그래서 이 자료 전부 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지금 이 상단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육사사오 팔사육구로 제가 시황자료 해서 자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모든 자료 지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비트코인 원화로 신고가 찍게 되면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전혀 예측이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보시면 결국에 코인들도 자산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자산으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거시경제, 시황이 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꼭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자료 정말 어렵게 제가 만든 자료고 되게 귀한 자료예요. 저도 이거 어디서 막 퍼온 자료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든 자료다 보니까 이거 구독, 좋아요만 하시고 공일공 육사사오 팔사육구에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대신 구독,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저도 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채널 성장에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 이거 무료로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어디 가서 공유하지 마시고 정말 필요하신 분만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crypto total to market 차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나머지 시총에 대한 차트인데 지금 여기도 과거에도 보셨지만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나서 여기가 올라갔을 때 어떻게 됐냐? 알트코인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했습니다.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코인들도 많고 더 많게는 막 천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계속 우하향 횡보하다가 이렇게 추세를 돌렸고요. 근데 현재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는 줄 알았으나 박스권을 그리지 못하고 하방으로 이탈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박스권으로 다시 들어오고 있, 있는데 적어도 이 박스 상단까지 갈 때까지 어떻게 되냐? 미니 alt 불장 충분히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권에서 굉장히 매집을 많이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 년도에는 이제 되게 유행이었던 게 있었죠. 한마디로 지금 메이저라고 불리는 코인들, 뭐 도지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아발란체, 폴리곤, 엑시인피니티, 솔라나 이런 메이저라고 불리는 코인들이 굉장히 상승률이 높았고요. 이십삼 년에는 밈코인 열풍이 불었어서 봉크코인이 칠천삼백 퍼센트, 결국에 요렇게 올라가고 요렇게 올라가고 이십삼 년에서도 이십사 년에 올라갈 때 상위 종목은 뭐다? 전부 다 신규 코인이었다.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메이저 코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오르는 거 기다리시는 것보다 신규 코인 바닥에서 매집 제대로 좀 이루어져 있고 세력들이 관심 있는 코인을 빠르게 찾고 빠르게 매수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구 메이저 코인들은 이십일 년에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런 코인들 보지 마시고 신규 코인을 빨리 찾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토탈 투 차트가 굉장히 bullish하기 때문에 지금 이십오 년에 어떤 종목을 채택을 해야 되는지 빨리 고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총이 낮은 종목이어야 여러분들 생각대로 많이 펌핑이 될 거고요. 가격대가 만 원, 이만 원 이런 코인들보다 십 원, 오 원 이런 코인들이 되게 잘 오르잖아요. 그리고 세력 매집 신호를 포착돼서 이십오 년에도 이렇게 불장을 빨리 준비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들 궁금하신 분들, 시총 낮은 종목, 낮은 가격, 그리고 매집 신호까지 다 포착되어 있는 이런 히든 코인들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육사사오 팔사육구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다 완성시키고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을 해서 선정을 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받아만 보셔도 됩니다. 실제로 매수하라고 저희 매수 권하, 권유도 안 하고요. 그냥 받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보시고 아 진짜 저 사람 말대로 올랐네 라고 경험 한번 해보시면 제가 말하는 걸 조금 더 신뢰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 무료로 진행하는 것에 있어서 제 채널 성장에 도움되는 좋아요랑 구독, 댓글까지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천프로가 여러분들의 수익이 천 퍼센트가 될 때까지 계속 함께 할 거고, 정말 수많은 수익 인증 자료를 보내주셨으니까 이제 여러분 차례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프로였습니다.